안녕하세요. 윤경필 건축사입니다. 어, 라이브 방송을 오랜만에 하는 것 같은데요. 어, 한동안 바빠가지고 뭐 이거 할 시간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가끔 좀 하려고 했는데 자꾸 까먹네요. 이것도 안 하다 보니까. 뭐 자료를 뭐 특별히 더 만들어서 올릴 건 없고, 어, 그래도 가끔 이렇게 하나씩 좀 영상을 기록적으로 좀 남겨놓으면 어떨까 해서 하고 있는데, 오늘은 사실 패시브 하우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좀 할까 하는데요. 어, 패시브 하우스 하면은 우리가 에너지 절감형 주택으로 뭐 지열도 있고 태양열도 있고 뭐 그 폐열 회수기 기타 여러 가지 설비가 많이 들어가서 만들어지는 경우가 있는데, 그 오늘 제가 본 영상 중에 그 전기료가 뭐 한 달에 만 원, 삼만 원 들어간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. 그래서 그거를 보면서 어, 그 그게 과연 효과적인가 이런 생각을 해보면 사실 그렇게 큰 효과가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이, 삼천만 원 들여서 한 달에 전기 뭐, 어? 한 십만 원씩 아낀다고 해도 그게 과연 효과가 있을까요? 어, 어떤, 글쎄 기분적으로는 좀 뭐 전기료가 적게 들어가서 좋다고 할 수 있지만 그게 뭐 개인적으로 꼭 좋다고 생각 들지는 않습니다. 그러나 이제 어, 정부에서는 에너지 절감 차원에서 자꾸 패시브하우스 설치를 장려하고 이런 경우, 경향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일단 설치를 하는 건데, 그게 현실적으로 보면은 꼭 그 나는 합리적이라고 좀 볼 수가 없어요. 그리고 너무 세. 이게 패시브 기준이 갈수록 우리나라 에너지 기준이 너무 세지다 보니까 이게 사실은 효과는 좀 덜하고 공사비는 계속 늘어나고 이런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꼭 전체를 적용하기보다 지금 현재 에너지 관리계획서 기준상으로도 상당히 단열재나 뭐 어떤 기타 시설들이 상당히 두껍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것 면에서 좀 더 과하게 할 필요가 있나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. 방송을 보다 보니까 뭐 하, 어떤 분이 나와서 우리 집의 패시브하우스 수준으로 뭐 열심히 해서 그 뭐 돈이 너무 안 든다, 전기료가 뭐 한전에서 영 원이다 막 이런 얘기 나오는데, 그 사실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습니다. 그 돈 많이 들여가지고 그 뭐 한 달에 한 돈 십만 원 아끼려고 그거 설치하느니 그 돈 뭐 이자 비용만 해도 얼마나 차이가 나겠어요. 대신에 뭐 효과는 있겠지만 뭐 큰 메리트는 저는 개인적으로 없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요즘 같으면은 단열재도 상당히 좋고 고단열을 많이 하기 때문에 꼭 그렇게 패시브하우스 단계까지 가야 하나, 그런 좀 회의감이 저는 개인적으로 좀 듭니다. 그 패시브하우스가 나쁜 건 아니지만 현실적으로 들어가는 비용에 비해서, 설치하는 비용, 유지관리 비용에 비해서 효과가 좀 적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. 그래서 어, 여러분들이 반영하실 때 패시브하우스 수준은 아니더라도 설계만 잘하고 기밀의 효과만 충분히 하고 단열재를 잘 쓰고 뭐 마감자재나 이런 거, 그 다음에 그런 부분에 신경을 좀 쓰면 충분히 패시브 효과가 있거든요. 그래서 꼭 패시브하우스를 꼭 장려하는 거를 저는 꼭 그렇게 찬성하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생각할 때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. 그래서 패시브하우스를 너무 그 고 수준으로 하기에는 좀 비용이 너무 많이 드니까 좀 그거는 좀 별로 좋지 않나 그런 생각 듭니다. 아, 그래서 오늘은 사실 요 내용을 좀 찍기 전에 그 전에 뭐 다른 얘기를 좀 할까 했는데 <clears throat> 패시브하우스 이야기는 여기서 간단하게 끝내고, 아, 오늘 이제 계획 설계, 그동안 뭐야 엘에이치 계획 설계를 제가 좀 했는데 어떤 뭐, 어, 저를 알고 또 연락 주신 분이 있어서 제가 또 열심히 해서 한, 한 이 주 정도 안을 뭐 아주 쌈박하게 만들어 놨습니다. 근데 이분이 계속 그 설계비 이야기가 좀 달라지고 뭐 계속 처음부터 좀 감이 안 좋았는데 뭐 엘에이치 그 심의 접수용 도면을 만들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. 그리고 최소한의 비용들이 있는데 이 그 비용을 아주 뭐 되게 상당히 많이 주는 것처럼 생각을 하시고 막 그러셔가지고 결국은 오늘 타절을 했습니다. 원래 설계 계약을 하기 전에나 이럴 때 뭐 말도 안 되는 경우 없는 얘기를 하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. 보면은 우리가 살다 보면 건설회사만 나쁘고 설계자만 나쁘고 그런 것 같아도 또 건축주들도 생각지 못한 또 변수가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, 저도 이제 설계를 하다 보면 한 열 개 중에 아홉 개 정도는 성실하게 잘 되지만 그 중에 하나는 또 어, 사람 인복이 없는 경우에 또 이게 배가 막 산으로 가거나 중간에 잘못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관계 때문에 좀 계약을 할 때는 신중하게 하려고 하는 편입니다. 그래서 만약에 당초에 그 심의 도서작 도서 준비하는 기준을 뭐 쉽게 얘기하면 천 원으로 서로 얘기를 했다면 일단 이백 원만 줄 테니까 먼저 하라 뭐 이런 식이에요. 도저히 말을 너무 좀 막 하시는 게 아닌가 싶어서, 그리고 사전에 다 조율을 했던 상황인데 나중에 도면을 보고 부족하면 또 돈을 뭐 어떻게 줄 수 있느냐, 네가 뭐 시간을 못 맞추면 어떡하느냐, 자꾸 이런 헛소리를 하기 때문에 아, 제가 너무 짜증이 나서 타절을 했습니다. 어, 그 결국은 이렇게 하면 이게 간다고 끝까지 잘 되는 경우가 없더라고요, 보면은. 그래서 살 때 원래 건축가가 잘못하고 그 또 시공사가 잘못하고 뭐 이런 경우가 있는 줄 알았는데, 제 이게 이것도 오늘 또 수업료를 한번 치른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양아치 건축주들도 많아요. 생각해보면. 아, 그런 분들 만나면 이렇게 애정을 다해서 해준 그런 작품이나 뭐 이런 노력들이 너무 이렇게 하찮게 느껴져 가지고 기분이 좀 상당히 안 좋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있다면 굳이 저랑 안 하더라도 어떤 건축가랑 하던 어떤 건설회사랑 할 때 그 매너 있는 어떤 그런 거래나 이런 거의 기준은 좀 가지셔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어떻게 보면 건축가를 무시하고 뭐 그런 비용 정도는 쉽게 깎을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식으로 처음 말할 때와 다르게 이렇게 하는 행동들은 이게 좋은 건축주로 보이지 않아요. 건축가한테, 건축가를 본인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인데 그렇게 좀 잘 대해주고 해야 아무래도 결과가 좋아지고 모든 게 건축주를 위해서 열심히 하는 건데, 요럴 때 되면 기운이 상당히 많이 빠지더라고요. 그래서 참 요럴 때는 좀 아쉬워요. 아쉬운 면이 있는데 뭐 미래를 보고 타절을 했습니다. 프로젝트는 좀 규모가 커가지고 하면 좀 낫겠다 생각은 들었는데, 어, 이런 정도의 마인드를 가진 건축주 같으면 굳이 일을 해서 마지막에 더 안 좋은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그런 우려와 걱정이 돼가지고 제 스스로 타절을 했고, 제 계획안을 쓰면 안 된다는 저작권의 법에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제 계획안을 쓰시면 안 된다고 제가 통보를 했어요. 그리고 또 안 쓰신다고 하셨으니까 뭐 그건 지켜봐야죠. 또 나중에 그렇게 말하고 또 쓰는 경우도 있어서 변형을 하거나 뭐 그런 경우가 있어서 아무튼 좋은 경험은 아니었어요. 그 제가 웬만하면 며칠 만나면서 계속 미팅도 많이 하고 시간을 많이 뺏겼는데 결국은 뭐 또 요렇게 되네요. 예. 어, 뭐 그래도 뭐 하던 일 저를 인정해주고 또 건축주분들이 또 좋은 분들도 많기 때문에 꼭 이런 양아치들 일을 꼭 하는 거는 제 성에 맞지도 않고, 저는 어, 뭐라 그럴까 좀, 어, 단호한 면이 있어서 뭐 양아 그렇게까지 해서 돈을 벌고 살아야 될까? 그러고 싶은 생각이 없거든요. 어, 훌륭한 건축주도 많은데 굳이 그렇게까지 해서 일을 하는 게 맞나 싶어요. 그래서 저는 저를 믿고 따라주는 건축주 일만 하기에도 마음의 여유가 없다. 어, 그래서, 어, 타절을 했습니다. 그래서 아무튼 조금 씁쓸하네요. 오늘 저 패시브 하우스에 대해서 오랜만에 하나 찍어볼까 했는데, 어, 이 곁다리로 이 양아치 건축주 이야기를, 어, 곁으로 하게 됐어요. 어, 설계 계약은 뭐 한 이 주 동안 열심히 해, 만들어 놓은 안은 뭐 결국 어떻게 뭐 안 될 수 있지만 그래도 여기서 스트레스 덜 받고 끝내는 게 맞지 않을까, 그게 맞다고 생각돼서 오늘 타절을 했네요. 뭐 그러다 보면 더 좋은 건축주 분명히 나타나시겠죠. 뭐 지금 또 방화동에 설계하는 것도 있고 아무튼 최선을 다해서 해드려야죠. 오늘 윤경필 건축사는 오랜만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어, 또 뵙겠습니다.
오늘 윤경필 건축사는 오랜만에.